안녕하세요. 무도인 귀촌일기입니다. 오늘은 그 작은 밭에 깨를 좀 찌고 와서 마당에 또 잔디가 이렇게 좀 자라서 잔디를 좀 깎고 있다가, 안 그래도 그 도원TV에 그 우리 후배 도원이가 생각나서 잔디를 마당에 심을까 뭐 또 잔디 기계를 고민하고 있어서 제가 이제 일부 깎았는데 부분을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참고하라고 말해주고 싶네요. 네. 잘랐는 데랑 안 잘랐는 데랑 이렇게 차이가 좀 나죠. 저는 이제 뭐 원을 그리면서 이렇게 좀 돌았는데 도는데 뱅글뱅글 구석에는 이제 나중에 구석에는 이제 경사도가 좀 배수 때문에 있다 보니까 조금 자르기 어려워요. 고등학교 때 이제 뭐 두발 상태가 불량하면 밀죠. 예, 밀었는 것처럼 밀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이거 쓰고 있는 모델은 당근에서 샀는데 존슨 레디 뭐 LM2040H 하는 건데, 요거는 보니까 그 검색을 해보니까 이게 원래 수납함이 없더라고요. 보통 요즘은 이제 잔디를 수납하는 게 있어서 깎고 나면 이런 찌꺼기가 남지 않는데, 야외 공원이라든지 이런 데는 뭐 깎아 놔놔도 상관이 없지만 가정집에는 이래 하면 밟아들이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잖아요, 이렇게. 그죠? 그래서 제가 100% 수납은 안 되지만은 여기를 좀 <clears throat> 빈 배 바구니를 갖다가 이렇게 볼트를 해서 좀 집게핏으로 박았고요. 요거는 커팅 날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리면 높이 조절을 하는 거고요. 여기는 이거를 뽑았다가 넣었다 해서 롤러 밑에 부분에 롤러를 이제 그 각도를 조절하는 겁니다. 이렇게 높였다가 내렸다가. 뭐 통상적으로 뭐 한 여기 4단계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좀 낮게 가지고 쓰고 있습니다. 좀 잔디를 낮게 바짝 자르는 편이거든요. 그리고 이제 그 카트 날을 여기가 회전을 하면서 여기 쇠에 여기에 야가 잔디를 말아 올리면서 이렇게 회전하면서 커팅을 이렇게 하는 이런 원리입니다. 발통에 이게 그 체인 같은 게 연결이 체인이 아니고 그 톱니바퀴로 안에 요걸 빼보시면 이렇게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게 플라스틱 같은 그런 구조라서 비가 온다거나 뭐 이슬이 내렸거나 이럴 때는 하면은 저항이 걸리기 때문에 좀 미끄러지는 현상이 좀 생깁니다. 그래서 조금 비나 습기가 없을 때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잘랐는 걸 한 바퀴 돌면서 잘랐던 양을 요래 버리고, 새로 한번 후딱 잘라 볼게요. 화면을 이거 뭐 셀프 이걸로 해놔놓으니까 확대하고 그 기능이 좀 잘 안 돼. 좀 탄력을 이용하기 위해서, 발통의 탄력, 회전 날의 탄력을 이용하기 위해서 조금 빠른 걸음으로 이렇게 걷는 게 좋습니다. 제가 하여튼 한번 걸어볼게요. 네, 방금 요렇게 돌았는데 이만큼 당겼어요. 보십니까? 예, 습하죠. 예. 뭐 성능은 하여튼 괜찮은 것 같아요. 넓지 않은 요런데 공간을 사용하시는 데는 뭐 적당한 것 같습니다. 저는 여기 한 10평, 10평 정도 되겠나? 요렇게. 그래서 뭐 전선을 하면 또 전선을 이렇게 뭐 정리를 해가면서 또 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도 있고, 또 엔진 같은 경우에는 또 뭐 기름이나 또 사용을 너무 안 하면은 좀 그것도 아마 어려움이 있고 해서 그냥 무동력으로 좀 번거롭지만 한 20분 정도 운동 삼아서 이렇게 하면은 뭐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바짝 하니까 이제 여기는 좀 못 자라서 잔디가 색깔이 이렇습니다. 예, 하여튼 뭐 잔디깍기 또 뭐 영상 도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 늘 무도인 귀촌일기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